디맥, 이지투, 사볼, 어, 디맥도 거의 안 했고요. 이지투도 사볼은 좀 많이 했어요. 그래도 십구 레벨은 아직 칠 수 있을 정도로. 근데 사볼에서도 병 느낀 게 그 라크리마라고 있거든요. 진짜 거기서 병 느꼈어요, 진짜. 이십 레벨짜리. 육육육은 제가 최근엔 거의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들어는 봤는데 그것도 많이 어렵다던데. 사볼이랑 파푼도 열심히 했고, 투덱인가 그건 제가 스크래치가 너무 싫어가지고 잘 안 했고, 이 손이 작아가지고 거기까지 잘 안, 안 가요, 손가락이. 노스텔지어도 몇 판 해봤는데 별로여서 안 했고, 슈니즘은 최근 게임인가요 그게? 저도 한 두 판 세 판밖에 안 해봐서. 기타도라는 드럼 한 번씩 다른 거 되게 많을 때 한 번씩 깔짝깔짝하고, 사보를 제일 열심히 했고 그 다음 열심히 한 게 팝콘이고, 나머지는 거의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좀 하다 말고. 오락실 리듬게임 입문할 땐 유비트로 입문했었고, 근데 정작 거의 안 하긴 했는데 유비트가 좀 고렙 갈수록 너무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리플렉 비프도 그렇고, 그리고 특히 유비트가 오락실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유독 좀 더러워요, 기계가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예, 제가 입문할 땐 유비트랑 태고를 제일 열심히 했어요. 근데 태고는 딱 하나 아쉬운 게 기본체가 너무 두꺼워서 좀 기본체가 조금만 더 얇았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무거워가지고 고렙 갈수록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일반 유저들이 드럼스틱 막 끝부분 깎아서 따로 들고 다니고 그러기도 하던데 그렇게까진 전 안 해서. 아우, 랩훅 진짜 안 되는데. 그래도 안 되는 걸 연습해야죠 뭐.
약간 시험 공부할 때도 자기 잘하는 문제만 계속 풀고 못하는 거 막 미루고 그러면 성적 안 오르듯이 약간 다른 고인물들은 레트로 폭탄 잘만 치는데 아, 오늘 팔 완전 혹사당하는데요. 아 맞다, 아까 아케이드 얘기하던 건데 마이마이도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오락실 자체 요새 거의 안 가긴 하는데 마이마이도 재밌더라고. 네, 장갑 없으면 많이 힘들더라고요. 손이 막 쓸려가지고. 아예 장갑을 하나 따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위생상 들고 따로 들고 간 적은 없긴 한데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곡이 원앤 원앤 할 땐 진짜 힘들었었는데 옛날엔 팔 정도 난이도, 난이도 느낌이었는데 위투 하고 나서는 약간 어려운 칠 점 오 느낌? 원앤 할 때 진짜 힘들거든요, 엑스타시가. 근데 도대체 이 게임은 알코인은 쓸데도 없는데 왜 자꾸 알코인 뿌리는지 모르겠어요. 사용처도 없는데 죄다 캐시템에다가. 자주 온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되는 대로 계속 할 것 같아요. 이리저리 바빠가지고. 이 팔로잉 이게 약간 투엔 연습할 때 보스곡, 보스곡이라고 하던데 칠 점 오 중에서는.
개인전만 하는 이유가 팀이랑 릴레이는 약간 양하게 될 수 있어서 최대한 개인전만 하고 있어요. 특히 진짜 알투비트가 팀전 여섯 명이 전부 밸런스 있게 팀 구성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한쪽이 이겼다가 또, 또 저쪽이 이겼다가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팀전이 거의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거든요. 팀전이 알투비트는. 이거 전에 피씨방에서 하다가 소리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막 옆에서 누가 줄이라 했었는데 이거 사운드가 워낙 커가지고 이 노래가 피음이 거의 해채널 귀갱곡으로 일 순위일걸요 이게? 초콜릿이 녹아요도 그렇고 Nari.D.
최근에 시작하신 분들도 별 채널에서 그 초콜릿이 녹아요 하다가 당황하신 분들 되게 많을걸요. 시끄러워가지고. 네, 팀전 한쪽이 너무 잘하면 답이 없어요. 한 명이 잘한다고 이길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서. 협동 모드가 나오면 해볼 생각이 있는데 뭐 협동도 언제 나올지, 뭐 댄스 모드도 언제 나올지. 식신 모드랑 히어로 모드 이런 거 열어놓을 시간에 협동이나 열어주지. 히어로 모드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식신 모드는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게. 협동 모드 어드망에서 풀려, 풀려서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뭐지, 핵인가? 하긴 근데 게임 파일에 데이터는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심지어 오픈 전에 뚫어서 먼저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. 추격자가 두 개더라고요 지금. 아니, 협동 모드가 진짜 재밌어요. 서로 경쟁하는 그런 것도 없고 한 명 한 명이 잘해도 다 같이 이득 보는 그런 거라. 아, 추격자 이것도 보낼 때 참 힘들었었는데 확실히 한 서브에서 위아래를 공격적으로 섞어 쓴 건 Sweeny가 원조인 것 같아요. 네, 추격자 느린데 은근히 체력 소모가 심해서 생각보다 어려워요. 지금도 좀 팔 아프네요. 아, 테이크놀콤은 요새 시간이 없어서 금방은 못 찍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이틀까진 해봤는데 그 이틀이랑 올콤이랑 완전히 또 다르거든요. 오늘 슬슬 끌 것 같긴 해요. 몇 시지? 아, 벌써 아홉 시 반 됐구나. 아니, 오늘은 원신 가차 할 거예요. 아! 손이 멈췄다. 헤인즈가 만든 고난이도 곡 중에 이게 제일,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곡이랑 패턴이랑.
와, 패턴 진짜 잘 짠다. 아, 처음 하나가 아깝네. 이거 막판하고 가차 질러 갈게요. 네, 막판이요. 롤체 요새 감 다 죽어가지고 좀 그래요. 어? 뭐야, 먼저 눌렀나 보네요, 저를. 아, 아이고, 게임 끌 때 오셨네. 잠깐만요. 요거거든요. 아까 리-, 위에 링크로 온 게. 선호고가 안 뜨는 현상. 아, 저거 즐겨찾기 한 게 계속 사라지는 버그가 있더라고요. 안 그래도 저게 게임을 강제 종료하면 저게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도 있던데. 릴레이 관전자 버그. 근데 이거는 관전자가 릴레이가 아니어도 옛날부터 유서 깊은 버그예요, 저거. 어,
끄시기 전에 혹시 트럼프 킹 한 곡 가능하신가요? 해채널 곡이요.
이러면 다 시키죠 뭐. 아니 이게 옛날부터 그랬는데 그냥 관전할 때 부스터를 쓰면 원래 속도가 빨라져야 되는데 잠깐만 그렇게 되다가 바로 다시 부스터 꺼진 소리가 들리고 유저는 계속 달리고 있고 그런 버그가 있었거든요. 관전이 나올 때부터 안 고쳐진 건데 못 고치는 건지 그냥. 그 다음에 바통 터치할 때 자동 연주 싱크 안 맞는 거, 네, 저것도 옛날부터 있었고, 로브 일에서 친구 초대할 때 서버 꽉 찼다고 한 거, 채널이 별다래가 다 하나로 통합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서버 인원 자체가 한정적인데 싱크 안 맞는 곡들 싱크, 아 저것도 공지로는 해결할 거란 뉘앙스로 봤었던 것 같긴 해요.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. 한 번씩 틀려도 콤보 안 깎이고 유지되는 버그. 아 저거는 버그라기보단 그냥 시스템적으로 그런 게 있어요. 부스터를 쓸 때 잠깐 동안 무적 판정이 있어서 저거는 아마 의도한 걸 것 같아요. 버그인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좌우 롱 노트 유지할 때 아래 방향키 눌러도 인식됩니다. 이것도 옛날부터 그랬어요. 아까 트럼프 오브 킹 하면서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건의사항 관전자와 플레이하는 사람과 채팅 안 되는 거 원래 옛날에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연습 모드에서 계속하게 나가기 말고 바로 다시 시작 버튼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옛날부터 한빛 때도 제가 문의 보냈었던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. 시스템으로 구현을 못하는 건 아닐 텐데 되게 번거로운데 껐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도. 업데이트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깜깜무소식. 네, 이건 뭐 아까 제가 얘기했고, 스페이스 원더 제외. 네, 아래로 숙이는 장애물 위를 좀 잘라주세요. 이건 제가 거의 매 방송마다 하는 얘기죠. 거의. 릴레이 바톤 터치 받는 사람이 누르는 걸로. 아 이건 한빛 때는 분명히 받는 사람이 눌렀는데 중국 서버에서는 주는 사람이 바톤 넘겨주는 걸로 그렇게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다 맞는 얘긴데 안 들어줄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안 해본 곡이네요. 게임 할 때 렉만 안 걸려도 자잘한 버그들은 그냥 그러려니 할 것 같긴 해요. 제일 시급한 게 프레임 드랍. 아, 이거 지금 롱 노트 누를 때 딴 거 눌러도 안, 안 틀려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원래 이래요 이것도. 이 게임 원래 롱 노트 누르고 있을 때 딴 거 눌러도 안 틀려요. 떼지만 않으면. 이것도 버그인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어요. 네, 아래 방향키뿐만 아니라 다른 거 다 눌러도 안 틀려요. 근데 한 번이라도 떼지면 틀려요. 야, 역시 헤인즈 곡은 전부 다 좋네요 진짜. 제가 뭐 돈의 리액션이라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라서 일단 감사합니다 그냥.